나도 모르게. 에이. 잠깐만. 들켰다. 야, 어떡하지 이거? 야, 왜 따라와? 오지마, 오지마. 아, 그냥 죽은 사람. 오, 미안해. 야, 잠깐, 얘 죽여. 서로 싸워. 둘이 싸워, 둘이 싸워. 그렇지. 둘이 싸워. 오, 왜 이렇게 세? 오, 야, 너희끼리 싸워, 너희끼리. 아, 너희끼리 싸워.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아, 서로 싸우는구만. 좋았어. 오, 야, 왜 때려, 왜 때려. 이것 봐라. 별거 아니네. 잠깐만. 또 온다, 경찰. 와, 경찰 또 와. 좋았어. 야, 경찰 파밍. 야, 탄환도 주고. 나쁘지 않아요? 잠깐, 야. 애들 계속 오는데요? 다 저기야. 다 잡아요. 잡아, 잡아. 뭐야? 뭐하냐? 잠깐만. 어? 설마. 세이브가 어찌 되려나? 난감한데? 설마 죽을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네, 사망했군요. 와, 상상도 못했다. 아니, 되게, 아, 진짜 많이 오는데요? 이렇게 죽을 줄 몰랐어. 정의구현이? 에이, 아니야, 아니야. 일단 화이트 채플 정복하러 가죠. 저쪽이네요, 저쪽. 숨으면서 할까?
What are you hoping to achieve, my good man?
잠깐만. 아, 온다, 온다.
Does he know he looks like a nut?
숨어있죠? 나 숨어있어. 일로와, 일로와. 들켰다. 자, 오죠? 암살. 암살 안되네. 에, 아쉽구만. 자, 암살 가능. 뭐야? 저 뒤에서 오네? 치사하게. 야, 또 온다. 아, 빨간색 들어오면 암살이 돼요. 야, 그냥 다 죽여. 호머 돌턴 찾으라고? 또? 야, 진짜. 야, 너무 많다. 그냥 이거 어떻게 가지? 그냥 가는 거 안 되나? 경찰 있죠?
야, 표적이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야, 표적 어딨어? 표적이 엄청 많은 것 같아. 아, 저기 있다. 돌턴 잡아야 돼요? 이게 돌턴 잡아야 이제 미션이 되는 건가요? 저기 있죠, 돌턴은. 응. 저쪽에 돌턴 있어요. 경찰은 날 보면 반응은 안 해. 아, 저기로 가야 됩니다. 돌턴 저 멀리 있는데. 아, 비켜, 비켜, 비켜. 야, 언제 가지? 잡을 수 있나? 저기 있다. 못 잡을 것 같아요. 바로 저기 있는데? 내가 일부러 저기 아지트를 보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야. 잠깐만. 야, 좋았어.
Silence and I might let you live.
좋았어. 호송마차의 태우기.
Shut your gob. Meet my blade.
뭐야, 붙잡기.
What is it that you think I've done?
Collecting rent from her.
어, 뭐야. 다시 납치.
Make a sound and it'll be your last.
죽여봐라. 아, 마차 타고 도망을 가요? 아, 이게 처음 퀘스트라는 거구나.
Thought you could get away with that, did you?
자, 안을 넣고요. 오, 신기하다. 그리고 운전. 아, 절로 가네요. 자, 이렇게 부스트. 좋았어. 이야, 나만의 세상이다 이건. 자, 들이박기. 어우, 좋았어. 오, 잠깐만. 야, 경찰 건드렸다. 일 났는데 이거? 경찰 건드렸죠? 피해야 됩니다. 잠깐만. 야, 저 어디가? 저 어디 가지? 저거 어떡해? 나 저거 빨리 타고요. 이제 경찰 오죠? 경찰 옵니다. 경찰 오죠? 제가 빨리 운전해야 돼. 빨리 가자.
Atta girl.
지금 오고 있어요. 자, 아, 어떻게. 아니, 에휴, 어떡해. 아, GTA가 아니라, 아니, 이거 어떡하지? 경찰 온다. 길 막아. 좋았어. 얘 또 온다. 전달, 전달.
Doing fine.
야, 익명 상태가 됐는데. 아, 미쳤다. 다 죽여. 싸워요, 싸워. 한 명씩 죽여, 한 명씩. 야, 올 겁니다, 아마. 자, 빵. 어이, 뭐야. 암살 안 되네? 아, 그냥 죽어라, 야. 야, 오! 피하고? 야, 경찰도 왔나, 설마?
좋았어. 아, 미리 아니야. 아, 아닙니다. 제가 다 잡아야죠. 완벽. 암살 중. 아, 저 경찰 왔다. 경찰 왔는데 저기? 우리 싸우자? 게이드? 누가 이길까? 경찰 위치 왜 저래요? 아, 내려온다. 어? 경찰 졌는데? 경찰이 졌죠 방금? 얘는 안 오고. 그렇지. 좋았어. 아, 두 명 죽이고 죽은 거예요? 경찰이 세긴 세구나. 아, 파밍? 경찰이 탄환을 줘. 다른 것보다. 오, 투척단검. 얘도 탄환 주네. 의외인데. 오, 좋아. 파밍 뭐 나쁘지 않아요. 괜찮은데. 아이고, 잠깐만.
Let's go.
뒤로 가긴 없나? 아우, 나 운전 너무 힘들어. 야, 완료. 참 쉽죠?
We'll be glad to see him behind bars.
아, 이게 포상금이구나.
Thank you.
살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싸워야지만 퀘스트가 이제 완료되는 거예요. 지금 아, 포상금 사냥을 하면 이제 20% 점령되는 거군요. 이런 식으로. 아, 저 살 수 있어요? 아, 이거 살 수 있고. 경찰 암살 안 되나? 암살. 어? 되는데? 근데 죽어도 별게 없는데요? 자, 파밍. 별거 없죠? 아니, 한번 이제 옆에 있길래 죽여봤습니다. 암살 되네? 별거 아닌데. 자, 맵을 한번 보죠. 맵 어디서 보지? 예? 스킬 맞고 천하무적. 좋았어. 아니, 왜 그래요 사람이라니. 아니야, 원래 이런 거야 게임이. 원래 이런 겁니다. 야, 도둑질도 해야지. 이런 거 배워야지. 이런 건 필수야 필수. 오, 레벨 2. 와, 레벨업 했구만. 경찰이라 한번 죽여봤어요. 반격 부스트? 아, 이거 못 배우네. 아, 리챔님, 아, 반갑습니다. 방제 보고 왔어요. 반갑습니다. 자, 절로 가죠. 벽보가 있는데? 이런 건 뭐지? 회수.
사파를 얻을 수 있고. 절로 가면 또 뭔가 있는데? 암살? 목격자가 없으면 원래 늘 암살. 아, 별인 또 1,000원 감사합니다. 이거 뭐지? 경찰 암살 안 되나? 아니, 한번 테스트하는 거. 가 뭐 있네요. 되는데? 잠깐만, 여기 뭐 있는 거 같은데? 별게 없는데요? 아닌가? 아, 수집 요소예요? 별거 없죠. 잠깐만. 아니, 한번 이제 옆에 있길래 죽여봤습니다. 잠깐만. 암살 되네. 한번 죽여본 것 뿐인데.
별거 아닌데.
잠깐만. 자, 맵을 한번 보. 좋았어. 나이스. 이 지역을 이제 탈출하면 됩니다. 아우, 들켰는데. 좋았어. 튀어요. 탈출하면 되죠, 이제. 여기 나가지, 이제. 얻어 걸린 죽음이에요. <laughs> 나가면 됩니다. 별거 아니야. 피하고요. 익명 상태 되기. 좋았어. 그거 어렵지 않지. 자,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가면 안전. 이게 최고지. 좋았어. 노란 상자요? 노란 상자가 뭐예요? 기억이 안 나요. 큰일났어. 이제 익명 상태 된 거 아닌가? 자, 아까 어디 보자. 나쁜 애들 없고요. 노란 상자가 어떤 거예요? 아, 저기 뭐 있다. 애들 따라온다. 여기 약간 빈민가인가봐. 사냥 완료. 표적 처치했고요. 아, 미니맵 보면 알아요? 아, 이렇게 점령해 나가는 거군요. 생각보다 할만한데 근데 미니맵은 단축키 없나? 아, 이게 단축키구나. 자, 그 다음 보면 뭐 상점 이런 거 있고, 이쪽에 필터 RPG 깽단 본 거지. 저기 먹으러 가죠. 별로 가야 되네. 갑시다. 생각보다 게임은 약간 영화 같아요. 아, 상자 지도 팔고 그래요? 상자 지도? 오, 호라이즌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 호라이즌? 이거 뭐지? 오, 이거 좋다. 배우고 반격 부스트. 일단 싸우는 것만. 다른 건 필요 없어. 어차피 다 싸울 거니까.
아, 수집품 지도요? 아, 깜또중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자, 절로 가죠. 퀘스트 다 하나씩 깨면 되지 않을까? 맞아, 파크라이. 파크라이도 그랬죠. 빰빰빰빰 둔둔둔둔둔 빰. 네, 이게 그 유명한 GTA 게임 맞습니다. 자, 가면서 이제 한 명씩 처리해주고요. 뭐 나쁜 애들 또 없죠? 누가 오고 있는데? 왜 오지? 아니, 노래 부르면서 암살이 아니야. 아닙니다. 코가 막혀가지고. 아, 또 비염이 이걸. 아, 아쉽구만. 올라가죠. 올라가서 저쪽에 있네, 저쪽에. 아, 맞다. 마차 뺏을 수 있지. 아, 맞다. 이거 왜 오지? 진짜? 나 몰래 암살했는데, 암살? 분명 암살했는데 따라온다. 이상하게도. 분명 암살에 써있죠? 써있는 것도? 암살 맞는데? 아, 시비 안 거는 것도 있어요? 오, 그런 업그레이드가 있다니. 아, 최고구만. 너희 뭐하니? 귀엽다. 자, 더블 암살. 어, 안 되네. 좋았어. 너 뭐야? 좋았어. 한 번만요? 아, 그랬었나? 기억이 잘 안 나는군요. 자, 별거 없구만. 돈도 없고 완전 그지 깽깽인데. 자, 절로 가죠. 일로 가면 뭔가 뭐야? 이거 봐. 모든 블라이터스? 어우, 잠깐만. 보이죠? 아, 들켰나? 아, 들켰다. 올 거야, 쟤. 오면? 아, 누구 봤대. 아, 젠장. 잡아, 잡아. 사이코패스야. 에이, 아닙니다. 순진하지. 다 잡아요. 어제 10명 잡아야 되거든요, 이거. 그렇지. 자, 점화하고요. 난 튀어. 난 튀어요. 자, 빠빠이. 오, 위험. 어, 뭐야. 한 명도 안 맞았어? 그렇지. 어, 뭐야. 아니야, 잠깐만. 뭐야. 야, 칼판 그만. 잠깐만. 야, 왜 이래? 얘 왜 이렇게 세? 어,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세? 어, 잠깐만. 오! 오, 잡았다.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잠깐, 경찰 온다. 아, 이거 뭐야? 아, 잡으면 도망가요? 잠깐. 아, 보스였던 거예요? 너무 센데? 야, 어떡하지 이거? 다시 돌아가. 좋았어. 방금 좀 셌죠? 상대방이. 아, 일단 피해복하고 터치하라고? 아, 패드 진동 봐. 이거 피해복 어떻게 해요? 가만히 있으면 되나? 됐다. 저쪽에 뭔가 있나 본데. 아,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잠깐만. 아, 빨리 나, 빨리 놔. 아니, 빨리 놔. 놔, 놔. 아니, 이거 말고. 아, 반대였지, 이거. 이렇게. 아, 뭐야. 좋았어. 아, 시체로 먹을 수도 있고 살 수도 있어요. 이게 안 돼. 자, 이상한 쇼하느라 늦었습니다. 잡으러 가죠. 빵. 좋았어. 치료약도 있어요. 어, 잠깐만. 끝? 와. 어, 좋은데? 갱단을 잡았습니다. 근데 이 지역은 먹겠는데요, 쉽게? 되게 쉬운데? 춤추고 있어요. 턱걸이요? 아, delay가 너무 어마무시했구나. 다들 delay가 좀 있었나 보네. 춤추고 있다고 하는 거 보니까. 뭐야?
You seem to want my employer's attention, Mr. Frye.
Oh, I positively crave it.
니 갱단이야?
But you'll do for now.
As you like.
아마 초반부라 그럴걸요? 1대1이야? 아, 도망가요? 아, 점령전이 쉬워져요. 오, 감사합니다. 어떻게 하지? 살아남기? 어떻게 잡아요? 보이지도 않는데? 저 어디로 왔죠, 쟤? 올라가 보죠. 아, 이미 도망갔어요? 아, 다음 정령 때? 이거는 뭐 그냥 가면 되겠지?
자, 가죠. 아, tutorial이라. 자, 이제 다음 이제 미션 갑시다. 저쪽이네요. 자, 일로 가고, 자, 놓고. 좋았어. 절로 가죠. 오, 오, 높아, 높아. 와, 영화 같다. 이 북은 뭐지? 부하들은 이제 전쟁 중이죠. 네, 관심 없습니다. 죽어도 뭐 다시 리젠 되니까 괜찮아요. 자, 절로 가면 되겠네요. 절로. 무슨 노래예요 이거? 적응 안 되는데? 자, 절로 와가죠. 나쁜 상사? 아예 아닙니다. 원래 제가 돈 주고 고용한 거예요, 고용. 자, 왔어. 불황아 잡기. 코에 식염수 좀 넣을게요.
What is this place?
It's nice to meet you both at last. This is Babylon Alley.
와, 진짜 영화 같다.
Here we make it our business to know the streets and provide children with the opportunity to control their own destinies.
아이들이 자립할 기회?
Farah. Mr. Green said we might be able to help one another.
In exchange for our services, we ask a small favor.
Well, why not? You seem to have taken most of my money.
얘네 돈 받는 거 아니에요?
Why not take a small favor, too?
아, 돈 훔쳐갔었지?
There are several factories about the city that are powered almost entirely by child labor. Those children work long hours with little pay, and most are not permitted even to leave the factory grounds.
야, 완전 깨어있는 애긴데?
They suffer terribly. I need you to save them.
A small favor.
어린애가 정말 똑똑한데요?
In return, we offer you intelligence, something you clearly need.
Now, hold on a minute.
I'm late for an appointment. What are these terms?
네, 살차님 클릭 감사합니다.
We accept.
Pleasure doing business with you.
야, 저 여자 멋있다. 그냥 애기가 아니네. 똑똑하네. 자, 창고 가죠. 네, 나쁜 애들을 혼내주는 착한 어른이 됩시다. 아, 나쁜 어른들을 혼내주는 착한 어른. 자, 가죠. 그니까요. 완전 똑똑한데요, 애기가? 보통 나 저 정도 나이 때 나 뭐했지? 그냥 아무 생각 없었던 것 같은데. 너무 똑똑하면 아우, 피곤해. 단순하게 하죠. 다 죽이면 됩니다. 단순한 게 최고야. 가죠. 아, 루쿠스를 고용한다고? 잠깐만. 정족 있는지요? 아론.
What news you got?
야, 고용. 자, 일단 고용했죠?
잠깐만.
Watch it, you! Ain't nothing good
Show 'em how it's done.
격투가 있는데?
knocking down a lurch like this.
Right.
뭐 경고했다고 임마. 죽이면 돼요. 틀리면요? 아, 아닙니다. 방금 얘가 시비 걸었어요. 시비를 걸었어. 나한테 경고를 했다네? 그럼 죽여야지. 자, 모든 어린이들 풀어주기. 경보를 울리지 않게 하기. 한번 해볼까요?
Won't bite back now, will you?
아, 근처 저기 다 와요? 그럼 저도 뭐 일단 파티원 한 명 구했고요. 그 다음 이제 현장 감독관을 이제 처치하러 가죠. 위로 가면 되나? 자, 진입했고. 요 아래는 못 가나? 이건 안 되나? 안 되네. 그렇게 못 가겠고. 여기요? 네, 이렇게 된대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 여기 아닌가? 이렇게 된 데가? 이게 여긴데요? 여기? 아, 건물 안에. 아, 일단 보죠. 아, 절로 이렇게 길이 있구나. 저쪽 건물서부터 해서 이어져 있네요, 저게. 그냥 정면으로 팝시다. 괜찮다. 아니면 저 건물 안에 들어간 다음에 그렇게 할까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가죠 일단. 좋았어. 저 건물에서 한번 가보죠. 뭐가 있나 봅시다. 뭐야? 뭐야? 뭐가 불안전해? 안 되는데? 아, 더 좋은 길이 있다고요? 일단 그냥 가죠. 경종은 중요하지 않아. 어린이 구하기. 한번 보자. 여기는 뭐 아니고.
They seem cheap, but you must replace a brat every other week.
자, 뭐야? 아, 얘 내가 고용하네. 가죠.
Standing by, Mr. Fly. Just give me
천천히 와볼까요? 천천히? 일단 나쁜 애들 안 보이고. 오, 저 덩치 큰 한 명 있죠? 암살해야 된대. 왜 저러고 오지?
They're the only bods that smell better after you've killed them.
뭐야, 시비 거는 거야? 들켰나? 어, 둘이 싸우는데? 야, 왜 둘이 왜 싸워? 뭐야, 잘 싸우네 또 심지어? 자, 지금? 좋았어. 아, 다 죽여요. 아, 죽여, 죽여. 죽이는 게 진리. 좋았어. 야, 너냐? 좋았어. 좋아. 그렇지. 오, 좋았어. 자, 오, 때려주고요. 좋아. 야래 야래. 야, 그냥 잡아요. 아이, 안되겠다. 그냥 뭘 하는 건 안되겠어. 그냥 잡아. 잡는 게 최고지. 다 죽이면 암살. 야, 고용안에 잘 싸우는데? 자, 애기들 이제 풀어주고요.
Quiet now. You'll be all right.
You saved us!
애기들만 풀어주면 되지. 야, 딱인데. 저기도 있네요. 저기도 있고. 모든 애들 풀어주기? 아, 되게 많은데? 애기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자, 아, 뭐야. 아, 어려워. 자, 놓기. 좋았어. 풀어주기.
I'm here to help.
You've really helped us, mister.
이제 마지막이네요. 저 위에 있네요. 이게 약간, 오우, 아직 처음이라 그런가? 조작이 좀 어려워요. 쉬우면서? 그러니까 보는 것보단 쉬운데
Keep your voice down.
Much appreciated, mister.
뭔가 어려운 것 같아요. 자, 다 했죠? 완료. 야, 이 지역은 제가 뭐 먹었습니다. 별거 아니구만. 코 막힌 거 봐. 코가 진짜 심하게 막혔다. 이제 결정전이에요. 어? 그럼 어디로 가야지? 아, 뭐야. 깽단 두목. 아까 나왔던 애네요. 쟤랑 싸워야겠군요. 자, 고용하죠.
Let's ruffle a few feathers.
공짜인데 고용하는 게? 완전 좋은데요? 아, 갱단하고 맞짱. 범죄자를 처치하기. 잠깐만.
Easy, let's not do anything rash.
자, 고용하고요.
You! Your heart?
뭐야. 아, 총 쏘면 안되지. 자, 잡아주고.
You won't be stirring up no more trouble.
자, 고용했습니다. 2명이나 고용했죠? 부하가 많아요, 이제.
자, 이제 마무리 지러 갑시다. 오, 뭐야, 근데 막혀있는데? 아, 올라갈 때 다 보고 와야겠구나. 생각보다 올라갈 수 있는 데가 정말 많은데요. 다른 게임들 보면 올라갈 수 있는 데가 한정돼 있는데 이건 어쌔신 게임이라든지 올라갈 수 있는 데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저쪽이죠? 아닌가? 오른쪽? 어? 아니야, 올라가 올라가. 그렇지 그렇지. 나중에 진행하면 저런 짓도 안 해요. 오, 이 게임만의 특징이요. 오, 이게 제가 처음 해봐가지고 되게 신기해요. 아, 적도 타고 올라와요? 아, 아까 그 갱단 보스처럼요? 갱단 보스처럼? 아, 얘네 우리 팀이구나. 자, 여기죠? 좋았어. 보스 잡읍시다. 이게 아까 그거구나. 뭐야?
Ah, there you are. All that stands between you and Whitechapel is the villain controlling the borough. Kaylock has demanded you settle the claim for territory in a gang fight.
헬로?
His loss?
Here. I'm sure you can put this to better use than I can.
뭐야? 오,
What's this, Greenie? Assassin Christmas?
후크리인가 저게? 선물로 주네요, 템을.
Gather your allies.
야, 코 진짜 많이 막혔다. <laughs> 야, 이거 괜찮은데 약간 로딩이 길다. 아닌가? 장비 향상 업그레이드 할 수 있고요. 히트맨 때요? 저 히트맨은 안 해봤어요. 아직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 철제 너클? 상부 cane sword, 쿠크리. 쿠크리가 좋나? 공격, 치사율, 기절. 뭐가 좋은 걸까? 쿠크리로 가죠. 쿠크리 간일 안 해.
Mr. Rexford Kaylock has agreed to your terms and waits for you at the Whitechapel train station. He's bet his train on the fight.
아, 코델리님도 오셨네요. 반갑습니다.